저는 평생을 딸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건 딸 수빈이가 초등학교 2학년이었을 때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김밥을 말고 오전엔 식당 아르바이트, 오후엔 청소 일을 다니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밥 한 끼 제대로 먹을 시간은 없었지만 수빈이 도시락만큼은 정성껏 싸줬습니다. 아이가 다 먹은 도시락을 열 때마다 엄마 사랑해요라고 쓴 메모를 보면 하루 피로가 다 녹았습니다. 그렇게 20년을 버텼습니다. 수빈이는 건강하게 성실하게 자라줬습니다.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주변에서도 착한 아이로 통했습니다. 저는 이제 좀 편하게 살아도 되겠구나 싶었죠. 그런데 세상은 제게 그렇게 쉽게 행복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저 결혼하고 싶어요.
하루는 퇴근한 수빈이가 밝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그래, 좋은 소식이네. 어떤 사람이니?
회사 동료예요. 진지하고 참 따뜻한 사람이에요.
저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홀어머니 집안이라는 걸 알면 꺼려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먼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위를 처음 봤을 때 그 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말도 조심스럽고 딸을 아끼는 눈빛이 진심 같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부족하지만 수빈이를 평생 행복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 이 사람이라면 내 딸을 잘 지켜주겠구나. 그때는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상견례 날 저는 최대한 단정하게 꾸몄습니다. 값비싼 옷은 아니었지만 깔끔하게 다려입고 갔습니다. 그날만큼은 딸의 어머니로서 부끄럽고 싶지 않았습니다. 식당 문을 열자 사위의 부모님이 앉아 계셨습니다. 사돈 어른은 과묵했고 사부인은 깔끔한 인상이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수빈이 어머니입니다. 제가 인사하자 사부인은 미묘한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아버님은 안 오시나 봐요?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가 혼자 키웠습니다. 그 순간 식탁 위 공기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사부인은 잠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요즘은 뭐 그런 가정도 많죠. 씩씩하시네요.
표면적으로는 칭찬 같았지만 그 말의 뒷면에 깔린 뉘앙스를 저는 정확히 느꼈습니다. 아, 이 집은 나를 인정하지 않겠구나. 그래도 저는 꾹 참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딸만큼은 성실하게 키웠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괜찮아. 수빈이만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지. 결혼식은 소박했지만 따뜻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이 모여 축하해줬고 저는 이제 정말 수빈이가 행복하게 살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결혼 2달쯤 됐을 때 딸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밝던 목소리는 사라지고 어딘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엄마, 시어머니가 조금 깐깐하세요. 식탁에 젓가락 놓는 방향까지 뭐라 하세요.
결혼 초에는 그런 일 많지. 조금만 참고 잘해드려. 저는 그저 위로했지만 며칠 후 딸의 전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전화를 걸어온 건 결혼 넉 달째 되는 어느 밤이었습니다.
엄마, 나 너무 힘들어요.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시어머니가 나한테 그러셨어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애는 티가 난다고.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 한마디가 칼처럼 가슴을 베었습니다. 수빈아, 그런 말 그냥 흘려. 신경 쓰지 마. 그날 밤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습니다. 내가 혼자 키운 게 죄인가요? 그게 그렇게 부끄러운 일인가요? 결혼 1년이 되었을 무렵 수빈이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밝던 얼굴은 사라지고 눈빛은 늘 불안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혹시 잠깐 나올 수 있어요? 저 밖에 나와 있어요.
급히 나가보니 수빈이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눈 밑에는 깊은 다크서클이 드리워져 있었죠. 무슨 일이야, 수빈아?
엄마, 나 너무 지쳐요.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저를 몰아붙이세요.
몰아붙인다니?
요즘은 손님들 앞에서도 저를 무시해요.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서 버릇이 없다느니, 사람 앞에서 예의가 없다느니, 매일 그런 식이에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사위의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재호한테 말해봤니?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랬어요. 우리 엄마 말이 틀린 것도 아니잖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며칠 뒤 딸은 결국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성 위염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사위는 병원 문 앞에서 딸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정도로 예민하면 결혼 생활 못 버텨요.
그 말에 저는 차가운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내 놈은 내 딸을 사랑한 게 아니라 그저 내 놈 집에 맞춰질 인형으로 본 거구나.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그냥 참고 넘어가지 않겠다고. 며칠 후 딸 수빈이는 시댁 가족 모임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식당에 나섰습니다.
엄마, 오늘은 너무 싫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강압에 억지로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걱정이 되어 몰래 식당 근처까지 따라갔습니다. 그곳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수빈아, 너는 우리 집에 맞지 않아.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서 버릇이 다르구나.
수빈이는 고개를 숙인 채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위는 옆에서 말렸지만 목소리는 작고 힘이 없었습니다.
엄마 너무 심하세요.
그러자 사부인은 오히려 더 날카로운 눈빛으로 쏘아붙였습니다.
너는 입 다물어. 결혼할 때 내가 반대한 이유가 이런 거야. 가정교육은 피가 못 속이는 법이야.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졌습니다. 이건 내 딸을 멸시하는 것도 모자라 나까지 모욕한 거야. 수빈아, 이제 엄마가 나설 차례야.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속 깊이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딸을 지키고 그 집 사람들에게 경종을 울리겠어. 며칠 뒤 시장에서 우연히 들은 소문이 제 귀를 붙잡았습니다.
그 식당 위생이 엉망이라던데.
지난번에도 손님이 배탈 났다더라.
순간 머릿속이 번쩍했습니다. 그 식당은 사부인이 직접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평소 그들이 자랑하던 거칠의 품격과 달리 뒤에서는 사람을 속이고 법과 안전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딸을 지키기 위한 기회야. 그날 밤 몰래 식당 뒷문을 통해 주방을 살펴봤습니다. 냉장고에는 상한 육류, 곰팡이가 핀 채소, 유통기한이 2달이나 지난 재료가 쌓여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모든 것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며칠 뒤 저는 이 증거를 가지고 보건소와 구청 위생과에 신고했습니다. 직원은 처음엔 믿지 못하는 눈치였지만 제가 자료를 보여주자 곧바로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식당은 결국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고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졌던 사돈댁의 권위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사위는 그 후에도 딸에게 무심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엄마, 저 이제 이혼할래요.
수빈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과는 살 수 없어.
그날 밤 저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래, 수빈아. 너의 선택이 맞아. 엄마가 옆에서 지켜줄게. 결국 딸 수빈이는 합의 이혼을 진행했습니다. 수빈이는 자유를 되찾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상처와 분노가 깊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 복수는 완전히 끝내야 해. 딸이 더 이상 눈물 흘리지 않도록. 영업정지 소식이 신문 지역면에 실린 날 사돈댁 사람들은 세상이 무너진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손님들은 식당 앞에서 웅성거렸고 몇몇은 환불을 요구하며 고성을 질렀습니다.
이런 재료로 장사했어요. 평생 안 울 거예요.
사부인은 가게 앞에서 울부짖으며 소리쳤습니다.
이건 다 누가 신고해서 그런 거야. 우리 집을 망하게 하겠다고 작정했구나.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공개되었고 그들이 그토록 자랑하던 체면은 무너졌습니다. 며칠 뒤 사부인이 직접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분노와 피로 그리고 절망이 엉켜 있었습니다. 식당이 문을 닫고 빚이 쌓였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한 짓이지? 당신이 우리 식당 신고한 거잖아.
저는 조용히 차를 따라드리며 말했습니다. 사부인, 증거가 있었으니까 처분이 내려진 거겠죠. 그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당신 같은 여자가 뭘 안다고 우리 가족을 이렇게 망쳐놓고 마음이 편해요?
그 말에 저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부인, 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딸이 더 이상 울지 않는 게 그게 저한테는 위로예요. 그녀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 순간 딸 수빈이가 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저희한테 하신 말들 잊지 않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그 후로 사돈댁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식당은 폐업했고 사돈 어른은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집을 피했고 그동안의 오만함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쯤 지나 사위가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장모님, 제 어머니가 많이 아픕니다. 이제 그만 그만 좀 하시죠.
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내가 한 게 아닐세. 자네 어머님이 저지른 결과일 뿐이야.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그땐 정말 몰랐어요. 수빈이가 왜 그렇게 힘들어했는지.
이제라도 알면 됐네. 하지만 상처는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자국이 남는 법이지. 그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서글펐지만 저는 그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용서란 마음이 평안해질 때 비로소 할 수 있는 거야. 지금은 아직 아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저와 수빈이는 작은 반찬 가게를 열었습니다. 이름은 하루 한 끼 엄마의 맛이었습니다. 처음엔 손님이 거의 없었지만 한 번 온 손님은 꼭 다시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이 반찬은 집밥 같아요.
어머니 손맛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이 모든 눈물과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수빈이는 어느새 예전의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우린 많이 울었으니까 이제 웃을 차례야. 어느 날 저녁 가게 문을 닫으려는데 익숙한 그림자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사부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전의 오만한 표정이 아닌 지쳐버린 노인의 얼굴이었습니다.
수빈아, 미안하다.
그 한마디에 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닦으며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도 늦게 알았어. 사람은 가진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거라는 걸.
그녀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편지와 미안하다는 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수빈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 남을 짓밟아야 자신이 서는 사람, 그리고 남을 일으켜 세워야 자신이 편한 사람. 우린 후자였으면 좋겠어. 딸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정말 괜찮아요. 그 사람들 때문에 울던 제가 이젠 그 사람들을 걱정하게 됐어요.
시간이 더 흘러 가게는 입소문을 타며 동네 명소가 되었습니다. TV 지역 프로그램에서 인터뷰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혼자 딸을 키우셨다고요?
네. 하지만 이제는 둘이에요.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가죠. 카메라 앞에서 웃는 제 딸의 얼굴을 보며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진짜 복수는 그들이 망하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행복해지는 걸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남편이 그곳에서 미소 짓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여보, 나 이제 괜찮아요. 우리 딸도 잘 컸어요. 세상이 아무리 잔인해도 마음은 끝내 무너지지 않았어요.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 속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속삭였습니다. 세상은 가난보다 편견이 더 잔인하지만 끝내 이기는 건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